안녕하세요, 와이엠카 이재홍 매니저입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단순히 멋있는 세단이 아닙니다. 하이브리드의 정숙함, 한국 고유의 색을 담은 내장 컬러, 거기에 캘리그래피에 걸맞는 완성도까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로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차량 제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등록 이천이십삼 년식 현대 디 올 뉴 그랜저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주행거리 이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 오천육백사십삼만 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고 용도 이력까지 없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보증되고요. 하이브리드 보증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 하이테크 패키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투, 총 이백칠십칠만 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안 그래도 높은 캘리그래피 등급에 추가 옵션까지 풍부하게 장착됐는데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돌팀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백화현상 없이 깨짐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캘리그래피 등급의 순차 점등 turn signal과 dynamic welcome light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깨짐 까짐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의 그릴도 캘리그래피 등급의 그릴 장착되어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번호판 아래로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언제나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휠은 백이십구만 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서 이십 인치 캘리그래피 휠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피렐리 타이어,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백이십구만 원 상당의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옵션이 장착되었기 때문에 높은 정숙성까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밑에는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모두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자외선 차단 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라인까지 문콕 단차 보이지 않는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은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와, 옆에서 보는데 이 외장 컬러 너무 매력있지 않나요? 이 차량의 외장 컬러는 유기 브론즈 메탈릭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한국 고유의 금속 기법에서 영감을 받은 색으로 빛에 따라 브론즈와 실버가 오묘하게 섞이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밝은 톤임에도 오염이 덜 티가 나는 컬러라 세차를 자주 하지 않은 분들께서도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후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유리 마찬가지로 돌팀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흠집이나 까짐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엘이디 rear 램프 마찬가지로 깨진 곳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도 마찬가지로 순차 점등 turn signal과 dynamic welcome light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도 깨진 곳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범퍼 하단부들까지 흠집 까짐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넓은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하고요. 까지기 쉬운 가니쉬 부분들까지 흠집 까짐 없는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에 도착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유기 브론즈 메탈릭의 이 고급스러운 컬러가 돋보이는 모습이고요. 광빨도 아주 잘 받는 모습입니다. 상품화 작업도 철저히 해서 이렇게 깔끔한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스크래치 흠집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은 미세한 주차 흠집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뒷유리, 앞유리 모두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 앞도어, 프론트 휀다 라인까지 문콕 단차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repeater 마찬가지로 깨짐 흠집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네 장 모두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여기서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엠카는 백 퍼센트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기록부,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 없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까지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제휴사 보증은 엔진, 미션, 일반 부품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보증까지 모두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외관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 전체적인 컨디션이 짧은 주행거리답게 매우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내도 깔끔한 모습 보여질 예정인데요. 한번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이 열은 말 그대로 매우 광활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만큼 legroom과 헤드룸 모두 다 충분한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볼게요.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스웨이드 재질 목베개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지만 흠집 까짐은 없는 모습입니다. 반대편 시트 보시겠습니다. 흠집 오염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
Armrest를 열어보시면 마찬가지로 흠집 까짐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넓은 수납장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멀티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류들 까짐 없는 상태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이 구 컵홀더까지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이 열 에어 벤트, 그 아래는 C포트 단자 듀얼로 마련되어 있네요. 앞쪽에 monopost 헤드레스트가 장착돼서 이 버튼을 눌러서 쉽게 올렸다 내렸다 하실 수 있네요. 도어 트림 전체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그 위에는 고급스러운 ambient move lamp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장착됐습니다. 열네 개의 스피커에 웅장한 사운드 제공해줄 수 있는 모습이고요. 오염되기 쉬운 천장 부분도 매우 깔끔한 모습이고요. 스웨이드 재질이라 고급스러운 디테일까지 한껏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이 열 컨디션 모두 확인해 봤고요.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장착돼서 고급스러운 물론이고 가족용, 비즈니스용으로도 손색 없는 이 열 보여줬습니다. 일 열은 어떤 컨디션일지 확인하러 가볼게요. 도어 트림 컨디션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까지기 쉬운 버튼류들까지 까짐없는 모습입니다. 그 위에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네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 흠집, 까짐, 오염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relaxation comfort 시트, ergo 모션 시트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천장을 보시면 터치식 엘이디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빌트인 캠 버튼, 하이패스 버튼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삽입하셔서 사-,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는 bezel-less 룸미러 깨짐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 깔끔한 화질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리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이쪽 뒤에는 후방 가이드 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데요. 보행자의 안전까지 챙겨주는 모습이네요. 이쪽 버튼을 누르시면 쓰리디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멀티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류들 까짐 없는 상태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십 점 이오 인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 장착됐습니다. 작동 한번 해볼게요. 오토 에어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조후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와 자외선 살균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을 보시면 수납 공간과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 구 컵홀더까지 장착된 모습이고요. 스마트 키는 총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투톤으로 된 핸들 상태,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고요. 위쪽에는 paddle shift 장착됐고요. 그 아래는 스마트 크루즈 버튼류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핸들 장착되었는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 장착된 모습이고요. 시인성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확한 실주행거리 이만 삼천사백삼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모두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돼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까지 도와주는 모습입니다. 주행 상황에 따라 변하는 인터랙티브 기능이 장착된 ambient move 램프, 아, 너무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모두 봤는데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착좌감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또한 매우 좋네요. 전반적으로 실내는 아주 담백하고 고급스럽게 아주 잘 유지됐고요. 밖으로 나가서 판매 금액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식 현대 디 올뉴 그랜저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주행거리 이만 삼천 킬로미터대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 오천육백사십삼만 원이었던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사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한국적인 감성의 유기 브론즈 메탈릭 컬러, 최상의 트림의 옵션, 그리고 아직 한참 남은 제조사 보증들까지 하이브리드 세단의 정숙함과 실용성 모두를 잡고 싶으신 분들께 이 차량은 분명 가장 똑똑한 선택이 될 겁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이재홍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